네, 안녕하십니까. 공들인 스튜디오의 서정준입니다. 네, 오늘은 저희가 또 이렇게 한번 밖으로 나와봤어요. 네, 원렌즈 챌린지 이제 팔 화를 촬영하는 날인데, 오늘 그 서울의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가지고 그 미세먼지가 아니고 아예 막 황사 비가 이제 내릴 예정인 날씨여서 어, 한번 실내로 도망쳐보자 해서 오늘은 요 파주에 있는 대형 카페에 왔습니다. 네. 요즘에 여러분들 요런 데에서도 이제 촬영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제 뭐 놀러 가시기도 많이 하시고, 그래서 놀러 와서 찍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원렌즈 챌린지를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는데 변수가 있었습니다. 이게 저희가 어, 렌즈를 미리 갖고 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어제 사전에 이제 통화를 하면서 네, 한번 렌즈를 무작위로 골라봤는데 요 Meike, Meike 어안 렌즈가 나왔어요. 한번 네, 가까이 한번.
설명 한번 해주시죠.
네, 어, 이 보시다시피 네, 어안 렌즈인데, 어안 렌즈는 이제 말 그대로 fisheye, 그 물고기 눈처럼 물고기 눈이 좌우에 붙어 있잖아요, 사람과 달리. 그래서 이제 보는 화각이 넓거든요. 그래서 이제 넓은 범위를 볼 수 있는 렌즈를 어안 렌즈라고 말합니다. 보통 백이십 도, 화각으로 따지면 백이십 도 이상의 시야를 갖고 있는 렌즈를 말하고요. 요 렌즈는 그 중에서도 굉장히 저렴한 이제 meike라는 중국 브랜드 쪽 렌즈인데, 음, 요거 처음에 샀었던 이유는 이제 뮤직비디오 같은 데 보면은 약간 이런 렌즈를 활용해서 좀 독특한 느낌의 컷이 하나씩 들어가거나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럴 때 쓰려고 이제 사둔 건데, 오늘 또 이렇게 한번 <laughs> 챌린지에 나오게 돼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 렌즈의 어떤 그래도 장점이라고 하면은 음, 초점 거리가 굉장히 짧아요. 이제 대부분 이거는 아예 이제 크롭용, 크롭, 크롭 미러리스용 렌즈이기 때문에 칠 점 오 밀리미터인데, 보통 풀프레임 어안 렌즈도 십이 밀리미터 정도, 십 밀리미터, 십이 밀리미터 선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은 무슨 뜻이냐 하면은 굉장히 팬 포커스를 촬영하기가 쉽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좀 어느 상황, 조리개를 조금만 조이면 어느 상황에서나 안정적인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네. 자, 그러면은 한번 간단하게 렌즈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해봤고, 오늘은 여기 이 시점에서 한번 이 카메라를 들고 있는 저희 모델 유미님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팔이 너무 아프네요.
유미님 나와주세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저의 착장과 이런 헤어 메이크업 컨셉은 약간 제가 요 카페 로케이션에 대해서 정준님한테 어젠가? 아무튼 얘기를 들었는데 보니까 뭔가 내부가 식물원 같이 보이더라고요. 식물 되게 많고 그래서 약간 오늘은 식물원에 놀러 온 아가씨 컨셉으로 꾸며봤습니다. 이렇게 샤랄라한 원피스와 이런 휴양지에 온 것 같은 모자를 쓰고 머리도 열심히 이렇게 했는데 날이 흐려가지고 약간 좀 풀렸지만 아무튼 오늘도 가보자고!
네, 가보자고. 네, 어쨌든 그, 네, 지금 요렇게 설명을 대강 드렸고, 어, 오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원래 이제 뭐 장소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미리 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편인데, 어, 오늘은 진짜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 실내로 장소를 정하기 위해서 사전에 좀 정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물론 하지만 대신 또 재미있는 렌즈가 나왔으니까 개꿀, 개꿀재미 예상됩니다. 네, 한번 이제 어떻게 찍는지 이런 부분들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, 재밌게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
예, 이제 한번 어떻게 촬영했는지 촬영 현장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지금 일단은 좀 어안 렌즈다 보니까 워낙에 난이도가 있어서 조금 이제 좀 렌즈랑 친해지는 시간을 가지는 장면입니다. 이제 보면서 뭐 가로로도 세로로도 찍어보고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는데, 중요한 거는 이제 조금 더 전체적으로 이제 넓게 프레임이 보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인물을 최대한 좀 가운데 배치하는 형태의 구도를 많이 시도를 해보려고 했어요, 처음에는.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막 모델이 어떤 포지션이 바뀐다기보다는 거의 같은 포지션에서 조금씩 움직이는 정도의 느낌이 많죠. 그렇게 하면서 이제 제가 계속 구도 자체를 크게 바꾸지 않았기 때문에 저런 형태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서부터는 이제 좀 오히려 인물을 완전 중앙에 넣지 않고도 다른 쪽으로 배치하면서도 이제 한번 그림을 좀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. 이제 아예 구석으로, 프레임 구석 쪽으로 사람을 몰아넣어서 왜곡된 느낌을 좀 극대화하는 촬영을 한다든지, 혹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해서 인물 중앙, 얼굴을 중앙 쪽에 넣는 부분을 좀 신경을 썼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찍었을 때 완전히 약간 미니어처 같은 느낌이 난다거나 이런 식의 좀 어, 평소에 비해서 훨씬 극단적인 느낌의 이미지가 나온다는 거를 좀 신경 쓰면서 작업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런 지금 나오는 장면도 이파리 사이에 얼굴이 보이는데 다른 렌즈 같으면은 그 틈으로 얼굴이 다 안 들어오겠지만 요 렌즈니까 가능한 샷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음, 개인적으로 조금 더 잘 찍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약간 아쉬움이 남긴 했네요. 확실히 완전 어안이라서 좀 어렵더라고요. 네, 지금 사진 나오고 있죠? 좀 왜곡이나 형태를 이용해서 장난치는 느낌, 그런 부분들을 많이 담아내려고 예, 노력을 했습니다. 어떠셨나요?
네, 아, 자, 오늘 뭐 촬영 어땠죠?
아, 오늘 되게, 네, <laughs> 갑자기 여기를 자연스럽게. 그, 저도 많이 촬영해보지 않은 렌즈였고, 그래서 처음 이제 모니터링을 했을 때 약간, 어, 내가 생각한 거랑 달랐긴 했지만 또 그 나름대로의, 어, 뭐랄까, 재밌는 시도들을 많이 해보면서 평소와는 조금 다른 느낌의 사진들을 많이 찍어봤어요. 그래서 또, 어, 이거를, 이 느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는 렌즈였기 때문에 또 굉장히 재밌게 결과물이 나온 것 같아서, 어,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뭐 어떤 포즈를 하면 좋을 것 같다든지, 아까처럼 그런 아이디어 같은 거 뭐.
네. 포즈요. 그쵸. 이게 약간 좀 어떤 식으로 접근을 했냐면요. 음, 되게 이게 가운데가 크게 나오고 주변부가 작게 나오는 그런 특성 때문에 뭔가 약간 정면 위주로 만약에 얼굴을 클로즈업 할 경우에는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늘어나거나 그런 식으로 표현될 수 있어서 정면 위주의 포징을 좀 많이 했고요. 그리고 약간 좀 귀여운 느낌. 왜냐면 이게 되게 조그매 보이거든요. 뭐 만약에 이렇게 위에서 찍으면 굉장히 조그매 보이기 때문에 이게 막 귀엽고 좀 약간 발랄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사진 한 장의 그 아트 같은 느낌을 담으려고 노력을 해봤습니다. 네, 근데 이제 배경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조금 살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.
네, 네, 어떻게 잘 보셨는지 또 모르겠네요. 이제 저희가 한번 이런 이런 대형 카페에 와서 이렇게 놀면서 사진 찍는 느낌으로 한번 사진을 좀 찍어봤는데요. 뭐 방금 전에 이제 유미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평상시에 이제 제가 찍는 어떤 정갈한 느낌의 좀 구도보다는 좀 다이나믹하게 인물을 완전히 정중앙에 넣던가 아니면 완전히 구석에 넣어가지고 좀 재미있는 효과를 만들어 본다던가, 네, 그리고 또 이제 좀 어안 렌즈의 특성을 살려서 좀 핸드폰으로 하는 것처럼 막 약간 이런 장난도 쳐보고 막 그런 식으로, 음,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진을 찍는다는 느낌을 벗어나서 최대한 좀 다양한 연출을 했고, 또 아마 이제 결과물은 실제로는 크롭도 많이 이제 크롭을 많이 할 거예요. 크롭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차피 이제 뭐 온라인에서 보는 사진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내가 보여주고 싶은 느낌에 맞춰서 사진을 많이 많이 이렇게 좀 편집을 하셔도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또 영상 재미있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앞으로도 사진이나 영상, 카메라에 대해서 재미있는 얘기 함께 나누고 싶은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, 댓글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사실 뭐 구독하고 댓글 뭐 이 정도만 해주셔도 정말 바랄 게 없습니다. 여러분의 댓글 특히 재미있게 제가 보고 있으니까 많은 감상 편하게 남겨주시면 뭐 질문, 질문에 대한 답변 이런 것도 다 해드리니까 네, 많은 피드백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희 또 다음에 구 회차에서는 어떤 렌즈를 갖고 나올지 기대를 해주시고 오늘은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
안녕.
셀프캠 한번 해주세요.
음. 안녕.
오케이.
오늘의 한 줄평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가성비 있으면서도 독특한 사진을 찍고 싶다면 시도해보면 어떨까요?